부처님, 오늘은 우리 민족 명절인 설날입니다. 이 뜻깊은 날에 오늘의 저를 있게 해준 조상의 음덕을 기리기 위해 이렇게 두 손 모아 감사의 예를 올립니다. 자비로우신 부처님, 부처님께서는 조상을 잘 섬기는 방법을 지혜롭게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상들에게 위없는 가르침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 위없는 가르침을 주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정성을 다해 부처님께 세배 올리오니 저희의 마음을 기꺼이 받아주소서. 조상 영가들이 생전에 지은 업보에 따라 합당한 세상에 갔겠지만 저희의 간절한 기도 원력에 힘입어 현재 계신 곳에서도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지금 계신 곳이 악도라면 부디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가피를 내려주소서. 가장 슬기롭고 가장 큰 복을 쌓으신 부처님, 오늘 설날 이 기도의 인연 공덕으로 저희가 어느 때나 불보살님의 크신 위신력과 함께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소서. 또한 오늘 쌓은 공덕이 이웃과 사회, 모든 어려운 이들에게 광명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